Lucky sunshine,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쭈쭈쭈리. 아침에 일어나면 완전 신나. 반갑게 인사하면 완전 무시. 오케이, 활짝 웃으며 떨쳐버리자. 내 마음 깊은 곳에 쿵쾅쿵쾅 떨리는 그 소리에 콩닥콩닥. Oh yeah, 하늘을 바라보자. 바로 옆에 있는 걸 바보같이 왜 몰라. 난 항상 언제나 onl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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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you, yeah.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사랑의 마법이 담겨진 메시지. Go go sunshine, 반짝반짝 빛나 lucky sunshine. 두근두근 떨려 마음을 담아서 Really love, love me do. 떨리는 마음 멈추지 않아. 나를 받아줘.
여러분은 누구를 좋아해 본 적 있나요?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감정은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오늘은 그 아름다운 감정에 빠진 한 소녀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laughs> 하여튼 내 남자친구는 너무 로맨틱하다니까. 메시지도 사랑스러워. 나도 빨리 답장 보내줘야겠다. 뭐라고 쓰지? 어? 아니, 네가 보낸 메시지 잘 받았어.
남자친구가
나도 너 보고 싶어. 네. 채롯의 사랑 이야기? 예! 아, 그게 정말이야? 채롯한테 로맨틱한 남자친구가 있다고? 와, 완전 대박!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우리 반 여자애 중에 남자친구 있는 애가 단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채롯 같은 애가 제일 먼저 사귀냐고.
분한 표정 느낌 좋다.
이런 사진 좀 찍지 마라.
근데 채롯이 사귄다는 그 로맨틱한 남친 말이야, 우리 반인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와. <laughs> 잡을 수 있겠어? 나 잡아봐라.
조심해. 다치면 어쩌려고. 내 손 잡아.
누구 맘대로. 그건 절대 안 돼. 아,
어, 밖에 좀 봐.
어, 채롯이다! 혹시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거 아니야? 쫓아가보자.
현장을 잡아야 돼.
뭐야, 갑자기 여기로 오라고 해서 깜짝 놀랐잖아. 허니도 참, 이러다 다른 애들한테 들키면 어쩌려 그래?
너희도 다 들었지?
아, 아니라고 했어.
남친도 같이 있나 봐.
대체 누구지? 여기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여. 그럼 조금만 더 앞으로 가자.
그래, 좋아. 오늘은 이상하게 루비랑 생각이 잘 통하네.
지금 여기서 나랑 뽀뽀를 하고 싶다고? 몰라 몰라, 우리 허니는 너무 대담하다니까. 나만 들은 거 아니지? 나도 들었어.
남친이랑 사이가 좋네.
에이, 대체 남친이 누구야?
갑자기 너무 쑥스럽다. 하지만 우리 허니가 용기를 내서 말한 거니까. 음... 쭈. 아무도 없는데?
어, 그러게. 주얼포트로 통화하는 것도 아니고.
어, 설마 혼자서 저러는 거야? 거기 누구야? 어? 어? 하마터면 걸릴 뻔했어.
다 네가 크게 떠들어서 이렇게 된 거잖아.
공주야, 그러다 또 들키겠어. 근데 쟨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허니, 많이 놀랐지? 미안해. 좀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뭐? 위험한 일이 생기면 날 지켜주겠다고? 아, 역시 허니가 최고야. 허니 때문에 웃는다니까. <laughs>
아직도 얘기하네.
아무도 없는데 누구랑 말하는 거야? 혹시 채롱 눈엔 우리한테 안 보이는 존재가 보이는 거 아닐까? 안 보이는 존재? 그런 것도 있어? 상상을 많이 하다 보면 그것도 보이거든. 하여튼 너만큼 사랑을 잘하는 애도 없을 거야. 역시 사랑의 주얼 파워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가? 당연하지. 근데 이론만 강하지 실제는 약하잖아. 아니거든.
가, 가넷, 제발 작게 말해.
응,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다 채롯한테 들키겠어.
어머, 웬일이야. 너도 좋아하는지 몰랐어.
얘들아, 이제 우리 갈까?
아, 역시 우린 천생연분인가 봐.
솔직히 더 있을 이유가 없잖아.
진짜 신기하다.
숨어서 몰래 보는 것도 좀 그렇고.
<laughs> 어, 정말?
그럼 그럴까?
허니, 진짜 내가 가자. 좋아. 응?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구구단을 공부해보자.
선생님, 저희 고삼이에요. 왜 수학 시간에 구구단을...
시끄러! 너희가 왜 꼴등하는지 알아? 선생님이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희 기초가 약해.
아, 뭐야, 또 물렸네.
아까부터 왜 자꾸 긁어대?
그래서 오늘부터 기초를 다지는 수업을 할 거다.
어, 아, 아, 요새 날씨가 따뜻해져서 그런가?
수학도 구구단부터 다시 시작할 거니까 아직 못 외운 학생은 지금부터 외워!
모기가 있는 것 같아.
어머, 진짜네?
헥!
채롯, 갑자기 왜 그러니?
선생님, 재민이가 방금 엄청난 짓을!
뭐? 아, 내가 뭘 어쨌는데?
재민이가 제 소중한 남친을 죽이려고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모모를, 그것도 잔인하게.
저기, 근데...
모모가 누군데? 누구야, 여보? 바카?
너희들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몰라? 같은 반 친구를 모르면 안 되지.
같은 반 친구요?
저기 봐, 저기가 바로 모모 자리잖니.
근데 저 자리는...
학기 초부터 계속 비어 있었는데 지금도 없잖아.
얘들아, 잠깐만. 음? 저, 저게 뭐지? 혹시 모모가 쟤야?
<laughs> 애가 숫기가 없어서 저런 거니까 너희가 이해해?
선생님 말이 맞아. 모모는 부끄럼쟁이라서 내가 많이 돕고 있어. 봐서 배고픈 것 같으면 내 피를 살짝 나눠주기도 해.
그럼 아까 혹시...
거기서 만난 것도 정말? 정말이야? 아니, 진짜 내가 그렇게 좋아? 어... <laughs> 허니랑 난 비슷한 점이 많아서 잘 통해. 하늘을 달고 상대방을 찌를 수도 있잖아.
알았으니까 일단 자리에 돌아가 커플 자랑은 쉬는 시간에 하고.
내가 너무 자랑했나? <laughs>
자, 그럼 계속해서 육 단을 외워볼까? 육 단은 시험에 낼 거니까 확실하게 외워.
허니, 육 단 외웠어? 네. 허니, 어디 있는지 대답해줘.
에? 아이고, 웬 모기?
방과 후.
어, 깜짝이야.
채롯 왜 그래? 우리 허니가 위험해 죽을 것 같아. 이 일을 어쩌면 좋아.
이걸로 봐.
어? 우와! 얘들아, 제발 우리 허니를. 어? 어? 우리 허니가 무사히 빠져나왔어. 정말 다행이다. 허니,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같이 가. 근데 거미줄에 모기가 아직 걸려있는데.
또 무슨 일 있어?
대체 누구야? 저렇게 무서운 장치를 누가 설치했냐고!
여름이 되면 모기가 많아진다고 아줌마가 설치했어.
다들 너무 무신경한 거 아니야? 저 도구 때문에 허니가, 우리 허니가 어떻게 됐는지 알아? 어, 어, 어머, 허니, 이번에도 무사해서 다행이다.
방금 전까지 밑에 떨어져 있는 모기 보고 허니라고 하더니.
다음 날 아침.
하룻밤 사이에 모기들이 엄청 많아졌네. 너희가 오늘 청소 당번이지? 지금 교무실에 가서 살충제 하나 가지고 와라.
알았어요, 러브.
아, 이 모기들 정말 깽깽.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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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우리 허니한테 무슨 짓이에요? 뭐야, 너도 왜 그래? 선생님이 우리 허니를 죽이려고. 어? 근데 누가 네 허니야? 정말 너무해. 아무리 모기가 많다고 해도 그렇지 허니를 못 알아보는 게 말이 돼?
그래, 누군데?
아이, 그러니까 우리 허니는... 아, 허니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아까 걱정 많이 했어. 채롯 정말 미안한데 솔직히 너도 누가 허니인지 잘 모르겠지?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그럼 내가 모르는 모기한테 허니라고 한다는 거야? 허니 어디가? 가면 안 돼. 지금 어디 있는지 대답해줘, 허니. 그럼 그렇지.
남친을 못 알아보다니 심했다.
아니야, 금방 찾을 수 있는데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모기한테 안 물리게 뿌려줄게, 여보. 얘들아, 안 뿌리지 마, 안 돼.
어때요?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언젠간 채롯이 자기 남자친구를 알아볼 날이 오겠죠?
근데 피를 빨아먹는다는 건 생리학적으로 봤을 때 모모가 여자란 얘긴데 채롯은 아나? 모르진 않겠지?
재스퍼 파이팅! 멋있다, 여보. 아카! 와, 왕자님 같이 진짜 멋있어.
야, 어?
민우야, 잘해! 파이팅! 민우야, 어서 달려! 민우도 왕자님 같다. 둘 다 꽃미남같이 잘생겼어. 그러니까 우리 학교 인기 스타지. 재스퍼의 진실? 예!
여긴 스타라이트 기숙사. 남학생들이 생활하는 곳이에요.
잠깐만 비켜볼래? 알았어. 어?
하... 재민아, 바닥에 있는 만화책들 안 볼 거면 정리해야지.
아, 아이, 맞다, 미안. 어?
너 재스퍼?
며칠 신세 좀 지자.
재스퍼, 들어갈 때 노크를 해야지.
아, 괜찮아요.
얘들아, 미안한데 재스퍼 방 앞에 있는 세면대가 고장이 나서 얘 방이 전부 물바다가 됐거든. 수리가 끝날 때까지 당분간 같이 지낼 수 있지?
전 괜찮아요. 넌 어때?
괜찮아.
다행이다. 그럼 너희만 믿으마.
재스퍼, 잘 지내보자. 음, 잘해보자.
그래, 잘 부탁해.
그리고 그날부터 민우와 재민이 그리고 재스퍼의 시끄럽고 불편한 공동생활이 시작됐어요.
나왔어.
아,
어, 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아무 일 없었는데.
어? 아,
아, 아,
아!
아, 미끄러워. 여기도 닦아야겠다.
재스퍼!
왜 그래?
기숙산 공동생활이야. 자기가 어지른 건 자기가 치워야지.
알았어, 생각해볼게.
생각해본다고?
오늘따라 교실이 유난히 춥구만.
아, 아,
재민아, 재스퍼가 쓰는 방 수리 끝나려면 얼마나 걸린대?
어? 아, 아니, 물어봤는데 적어도 며칠은 더 있어야 한댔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내가 할 소리야.
아, 어쨌든 같이 생활하게 됐으니까 사이좋게 지내자. 싫어.
싫어.
우린 너무 안 맞아.
나도 알고 있어.
메뉴들은 다 고르셨어요?
어? 아, 아직 못 골랐어. 뭘 먹으면 좋을까?
마스터가 새로 만든 메뉴가 있는데 그걸로 갖다 드릴까요?
카레잖아.
카레다.
스트로베리 카페 마스터표 스페셜 카레예요. <laughs> 재스퍼 좋지? 너 카레 좋아하잖아.
얘도 카레 좋아하는데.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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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부드러운 맛에 톡 쏘는 감칠맛. 양파를 달달 볶아서 단맛을 내고 거기에 싱싱한 채소를 넣은 다음 절묘한 타이밍에 마스터만의 특별한 향신료를 넣고 오랜 시간 공을 들여 푹 끓였어. 소박하지만 정성 없이는 만들 수 없는 최고의 맛. 마스터, 정말 맛있어요. 어? 음. 아, 음, 넌 그거 진짜 잘 먹더라. 맛있어? 어, 음. 어,
음, 음, 맛있다.
아, 자, 자, 잠깐, 잠깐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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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방금 카레에 뭘 넣은 거야?
어? 이거 몰라? 콩청국장인데.
그런 걸 넣어서 먹으면 카레 본연의 맛이 사라지잖아!
뭐?
카레에 들어간 스무 가지의 향신료를 헛되게 할 참이야! 너 같은 애는 카레를 좋아한다고 말할 자격이 없어! 어허!
음, 이 맛이야.
어허! 그, 그, 굴소스까지 넣다니 말도 안 돼!
너 아직 모르는구나. 이렇게 먹는 게 카레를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야.
어, 어, 안 되겠다. 너 밖으로 나와!
그래, 좋아.
얘들아, 큰일 났어! 민우랑 재스퍼가 결투를 벌인대!
뭐? 그게 정말이야?
서로 노려보는 거 봤어?
잘생긴 얼굴에 흠집 나겠다.
근데 갑자기 왜 싸우는 거야? 같이 점심 먹으면서 무슨 일이 있었나?
혹시 우리 학교 최고의 아이돌 자리를 놓고 싸우는 건가?
민우야, 안 돼. 넌 이미 나한테 최고의 아이돌인데 다른 게 뭐가 중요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아, 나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다니. 둘 중 한 명을 골랐어야 했는데 그러질 못했어. 이번 일은 다 내 잘못이야.
오늘 결판을 내자.
좋아.
야! 카레를 무시하지 마! 헛!
제발 청소 좀 해!
야! 헛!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방을 쓴다는데 무슨 상관이야! 헛! 야!
그 방은 네 방이 아니잖아. 그리고 나한텐 카레를 내 맘대로 먹을 자유가 있어.
헛! 아무리 그래도 청국장이랑 소스는 아니야!
그러는 넌 네가 한 짓을 생각해봐. 남의 방을 더러운 쓰레기장으로 만든 게 누군데?
나한테 카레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지? 카레는 내 영혼의 음식이야!
과자를 입에 달고 살면서 영어는 무슨.
너 말 다 했어! 네가 감히 내 영혼의 음식을 무시해!
카레? 먹는 카레 말하는 거지?
과자가 어쩌고 하던데? 보니까 별일 아닌 거 가지고 싸우는 것 같아.
아니야, 분명 우리가 모르는 뭔가 깊은 의미가 있어. 사실 쟤들이 지금 싸우는 건 결국 다 나 때문이야.
선샤인!
빛나라 재스퍼의 믿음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jewel flash!
치사하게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민우는 마법을 못 쓰잖아.
내가 이겼어! 민우야! 아까 내가 오늘 결판된다고 했지?
민우야! 민우를 구해야 돼!
아, 저 나무들을 순식간에 다 심다니.
민우야, 대단해! 우와, 역시 민우는 멋있어!
내가 이겼지?
아직 안 끝났어! 저!
저거 주얼랜드랑 인간세계를 연결하는 문을 여는 열쇠야!
그런 게 있어?
민우야, 어서 피해!
민우야, 내가 구해줄게!
내가 이렇게 진심을 다해 싸운 인간은 그래 네가 처음이다!
선샤인! 빛나라! 루비의 행운이 담긴 보석! Sunshine sunshine miracle charm jewel flash!
넌 이제 끝났어! 카레의 슬픔을 느끼게 해주마!
민우야!
어.
이걸로 재스퍼의 공격을 막아!
어.
어...
아야! 아야야! 아파!
앞으로 방 청소 잘할 거야?
몰라! 안 해! 아, 아, 알았어! 할게 한다고!
청국장 카레는
아야!
오늘 처음 알았어.
아, 아, 그, 그건 좀 봐줘.
민우는 화나면 되게 무섭구나. 어, 어.
아, 알았어.
재스퍼 꼭 애 같아.
그래, 먹을 게 먹으면 되잖아.
하나도 안 멋있어요. <laughs> 엉덩이 진짜 빨개. 재스퍼는 왕자님이 아니었어.
역시 여자는 너무 잔인해.
다음 날 아침.
내가 왜 이런 걸 대체 왜 해야 되냐고. 너 솔직하게 말해봐. 네 방 되게 더러웠지? 되게 안 더러웠거든. 진짜 청소하기 귀찮다. 그래! 쥬얼 플래시! <laughs> 세면대 부순 게 너였어?
방에 있는 과자 쓰레기를 물로 청소한다는 게 말이 돼? 너 여기 있으면서 나한테 청소하는 거 배워. 알았지?
야, 진짜 싫다. 괜히 이 방으로 왔나 봐. 난 내 방으로 돌아갈래.
<laughs> 당분간 세 남자의 시끄럽고 불편한 공동생활은 계속될 것 같네요.
오늘은 학교 친구들이랑 인간 세계에 다녀올 거야. 이번엔 방해꾼 루비도 없으니까 느긋하게 쉬다가 민우네 집에 놀러 가야지.
<laughs> 공주랑 친구들이 인간 세계에 다녀온다고 해서 우리도 몰래 따라가기로 했어. 인간 세계에 가면 민우네 집에 가서 재미있게 놀아야지. <laughs> 쥬얼펫 선샤인 다음 이야기 재미있는 인간 세계 예! 얘들아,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예!
정말 좋아해요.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이 가득하네요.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학교 수업 끝나면 언제나 얘기해요. 누구나 마음속에 꿈꾸는 사랑, 평범한 하루하루 지루한 그날들을 즐거운 날로 바꿔요. 나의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거죠. 다 같이 여기도 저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용기를 내서 예예예. 저기도 여기도 사랑 가득한 것들, 사랑을 전해요. 백마를 탄 멋진 왕자님, 언젠간 만나게 되겠죠. 상상 속에 그대 떨리는 마음, 그대는 나의 왕자님. 여기도 저기도 사랑만 가득, 마음에 있는 예쁜 보석, 사랑은 마법.